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laughs>
영양만점! 전복의 변신이 이제 곧 시작될 텐데요. 자자, 시선 집중! 그 첫 번째 요리, 전복죽 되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송송 썰어주는 것이 그 첫 번째 순서.
네, 전복 내장이 들어가야 전복죽의 색깔 자체가 이쁘게 나오고 그 맛 안에 전복 내장 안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혈관을 청소해주는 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복 내장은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쌀을 넣습니다.
전복의 깊은 맛을 전해주는 내장까지 아낌없이 몽땅 넣어 바글바글 끓여주면 원기 회복의 으뜸인 전복죽 완성! 임건우 사장님의 노련한 칼질로 탄생할 다음 요리도 무척 기대되는데요. 전복과 미역의 만남.
제주도 안에 있는 추자도 섬에서 직접 돌미역을 공수해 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역국을 그릇에 담습니다.
추자도에서 공수해온 신선한 미역이 한가득 들어간 전복 미역국. 진하게 우러난 바다의 맛. 국물 진국인 거, 아유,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송송 썬 전복의 무한 변신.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는 엄청난 비주얼 때문에 아우, 정신이 혼미해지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입안을 가득 채우는 꼬들꼬들한 식감, 전복이 듬뿍 들어간 보양식의 향연.
5가지 전복 요리가 보입니다.
피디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혼자 드시기 있기 없기? 임금님 진수성찬 전혀 부럽지 않은 떡 벌어지는 상차림에 절로 감탄사가 나오는데요.
와.
전복 미역국에 전복죽, 전복 물회, 그리고 전복 비빔밥까지. 피디님, 맛이 어때요? 맛을 눈으로 표현해 보시겠다고요? 좋습니다. 3, 2, 1.
맛있는 음식에 담당 PD의 눈이 커집니다.
3040의 입맛과 시선을 사로잡는 맛. 맛집 요리에 빠지면 섭섭한 인증샷 남겨주고 온정신을 집중한 먹방 타임. 호로록 호로록 시원한 국수와 함께 된장 양념으로 간이 밴 담백한 전복까지 입안에 한가득 넣어주면
손님이 전복 물회를 먹습니다.
이야, 전복의 쫄깃함이 입안에서 살아있네요. 와.
쫄깃함과 영양이 생생하게 살아 폭풍 흡입을 불러일으키는 전복의 놀라운 맛.
기운을 끌어올리는 보양식 전복물회.
통영에는 청정해역의 바다의 향 가득 품은 3040을 위한 전복 보양식이 있다. 드론이 찾아낸 오늘의 세 번째 맛집, 5060의 여름을 확실하게 책임질 최고의 전복 보양식, 유명 연예인들까지 찾아오게 만드는 이곳의 특급 별미는 과연 무엇일지 그 비밀이 이제 곧 밝혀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이 집의 맛의 비결은 뭔가요?
이 집 맛의 비결은 바로 밖에 있습니다.
맛의 비결이 문 밖에 있다? 일단 밖으로 다시 나와봤는데요. 대체 어디 비밀이 있다는 건지? 그런데 이때 또다시 빛을 발하는 드론의 활약!
목표물 발견! 비밀은 바로 이거였어.
네, 수많은 해산물이 꿈틀대며 싱싱함을 어필하고 있는 수조였는데요. 그런데 그때!
예, 참 싱싱하지요, 물건들이요.
예, 이분 누구세요?
아, 여기 가게 주인입니다. <laughs>
아, 아까 손님들한테 물어보니까 맛의 비결이 이 집은 밖에 있다고 해서 한번 왔는데.
예, 예, 바로 바다 앞에서 건져오는 물건을, 싱싱한 물건을 그대로 저장하고 바로 쓰기 때문에 물건들이 아주 싱싱합니다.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모습 그대로 거친 파도를 이겨낸 푸른 생명력이 온전히 전해지는 듯 했는데요. 어머머, 엄청난 힘 좀 봐요. 바다의 영향을 듬뿍 담아 이동.
예, 여기 통영에서 나온 해산물들입니다. 싱싱한 문어랑.
해산물을 담아 이동합니다.
신선함으로 승부한다는 사장님의 당당한 걸음을 따라 들어온 곳은 바로 주방.
꼭 맹물에다가 한 5분이나 10분 정도 담궈 놓는 게, 담궈 놓고 나면 요리를 할 때에 바닷물에 냄새가 안 납니다.
야채 위에 각종 해산물을 올리고 올리고 또 올리고 해물탕의 활용 점정. 전복과 돌문어까지 올려주면 둘이 먹다가 둘 다 맛에 KO 되어버리는 아우 철판 용궁 해물탕이 완성된다는데 그 넓은 철판을 몽땅 가려버리는 어마어마한 양에 입이 쩍 하고 벌어지기 일쑤. 연이어 터지는 감탄사에 쑥스러움 드러내듯 온몸을 베베 꼬는 문어의 싱싱한 자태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된다는데
해물탕 사진을 찍습니다.
<laughs> 너무 싱싱해요. 여기 살긴 사는데 이렇게 푸짐하게 많이 나오는 해물 그 탕은 처음 봐요.
야, 이거 뭐예요? 이거 해산물을 그냥 완전 통째로 옮겨놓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먹기 좋게 해물을 손질합니다.
저 눈빛 보세요. 기다림의 눈빛 아닙니까 저거?
눈빛의 이름은 간절함입니다. 일로 와주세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오르고 있었는데요. 바다 용왕님의 진수성찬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속이 뻥 하고 뚫리는 국물 맛에 오르락내리락 한번 들었다 하면 숟가락을 멈출 수 없게 만드는 그 맛. 통전복의 맛과 영양까지 한 입에 넣고 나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다는데 경건한 마음과 음미하는 자세로 신성한 전복을 만나고 나면 나도 모르게 절로 엄지 척.
아, 얼마나 맛있길래 그래?
너무 맛있어요. 바다를 다 입에 여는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그야말로 인생 해물탕. 엄청난 양에 놀라고 신선함에 놀라고 맛에 깜짝 놀라는 맛.
오늘 전복으로 에너지 충전해 갑니다. 화이팅!
통영 전복 최고!